자, 병역 기피 의혹으로 국내 입국이 제한됐죠. 이 가수 유승준 씨의 모습인데 래퍼 저스디스의 새 앨범에 피처링을 참여했다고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유승준 씨의 목소리가 들리는데요. 영상으로 좀 만나보겠습니다.
Expose every sin, live none hidden. That's your righteous home. Never forget. Condemned forever. No change, even in death. Abandon it all. Yes! This is your home. This is your home. This is your home.
나는 이 작업 과정에서 굉장히 충전됐고 오히려 진짜로 찾지. 알 사람들은 <laughs> 알겠지만은 이 앨범의 트랙들이 나는 사랑에서 나왔다고 생각해.
자, 작업 소감을 말하는 영상에 유승준 씨의 모습이 중간중간에 지금 화면에 잡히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저 모습이 공개가 되면서 혹시 유승준 씨가 국내 복귀를 시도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사실 나오고 있죠.
독자로 하여 진짜로
네, 그렇습니다. 관련해서 저 음반에 지금 피처링을 유승준 씨만 참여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범키, 인순이, 라디, 또 딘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피처링에 참여를 했는데
알 사람들은 <laughs> 알겠지만은
네.
이 가수들의 경우 피처링에 본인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유승준 씨는 이름을 올리지 않았고요. 목소리로 추측을 한 거죠. 유승준 씨가 피처링에 참여한 거다.
오,
그런데 이후에 관련해서 이 앨범 영상이 공개가 되면서 유승준 씨가 이 앨범에 참여한 것이 사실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사실 음원 공개가 된 이후에 대중의 반응을 살펴보면 일단 댓글에는 부정적인 반응이 상당한 편이고요. 입국이 지금 막혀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런데 콘텐츠 참여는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회색지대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게 현명한 일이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유승준 씨가 지금 조금 전에 권상희 평론가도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한국 입국을 제한받은 지가 올해로 23년째가 된다고 합니다. 비자 발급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내고 대법원에서 승소를 했지만 여전히 입국은 여의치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참 이게 오래됐습니다.
아, 오래됐어요.
유승준 씨가 사실은 이제 군대를 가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했다가 결국은 이제 군대를 가지 않고 했지 않습니까?
네. 기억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무청에서 사실은 이제 이 입국 금지 조치를 취했고 그게 벌써 23년째가 됐습니다.
네. 예.
근데 그동안 유승준 씨도 계속적으로 이제 본인의 비자 발급을 요구를 하면서 소송전을 벌였어요.
네.
근데 두 차례나 일단 승소를 했습니다.
예.
대법원에서까지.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LA 총영사관 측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비자 발급을 거부하고 있고 또 이게 이제 그동안 국회나 뭐 여러 가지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네.
아마 대중적 정서가 아직까지 유승준 씨의 어떤 이런 말 뒤집기, 어떤 이 병역 업무에 대한 어떤 문제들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분노감이 여전히 있다. 특히 군 측에서 사실은 이거는 용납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대법원에서 두 차례 승소를 했지만 여전히 이 부분에 대한 대중적 반감은 큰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